네, 그리고 이번에는 어, 여자의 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여자들은 남자들하고 심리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아까 남자들은 기분이 작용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감정이 작용해요. 감정은 기분이 오래 지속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자들은 어, 안 좋은 기분이 있으면 그거를 이렇게 잊어버리기가 사실 힘들어요. 그게 어, 치료가 될 때까지 계속 무의식 중에 그 안 좋은 기분이 계속 저장이 되어 있어서 어, 남자들처럼 쉽게 잊어버린다든지 어, 쉽게 그 안 좋은 기분을 제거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자의 이 감정은 어, 남자의 기분이랑 다른데 그 기분이 계속 가기 때문에 반드시 안 좋은 그런 기분이 들었을 때 이게 상처로 남지 않도록 해줘야만 여자의 감정이 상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여자들은 음, 기분이 나쁘면 반드시 위로와 관심을 받아야만 그 나쁜 기분이 사라지게 됩니다. 남자들은 그냥 가볍게 뭐 힐링만 하면 막 게임을 한다든지 그냥 뭐 담배를 한 대 피운다든지 뭐 술을 한 잔 먹는다든지 이렇게 힐링만 하면 그 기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스트레스 제거가 잘 되는데, 여자는 감정이 작용해서 어, 힐링을 해도 그게 쉽게 어, 그 안 좋은 기분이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어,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누군가에게 어, 위로와 관심을 받아서 또 그런 이, 그런 것들이 이해가 되어야만 여자들은 어, 마음에 상처가 남지 않아서 그 나쁜 어, 스트레스나 기억이 사실은 이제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남자들은 기분이 작용해서 기분은 바로바로 힐링만 하면 어, 나쁜 기분을 제거할 수 있지만 여자들은 감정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 감정은 기분이 오래 지속되는 거를 감정이라고 하는데, 이 감정은 반드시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위로와 관심을 받았을 때 그 나쁜 기분을 이제 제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의 감정은 남자의 기분이랑 다르다는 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여자들 중에 어, 여잔데 남자처럼 기분이 작용해서 그냥 빨리 어, 그 나쁜 기분을 제거하는 그런 여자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런 여자들이 왜 그러냐 하면 그 마음의 상처가 많아서 그 상처를 어딘, 어딘가에 몰입을 해서 중독이 되면 그 심리가 고장이 나서 남자처럼 기분을 추구하는 그런 심리로 변하게 됩니다. 이제 원래 정상적인 여자는 감정이 작용하기 때문에 상처를 받으면 그 상처가 무의식 중에 남아서 이 상처가 치료되기 전까지는 계속 그 마음에 그게 남아있어요. 그게 여자의 정상적인 심리거든요. 근데 심리가 고장이 난 여자들은 성격이 남자하고 똑같아요.
어, 그거를 좋게 보는 사람은 아, 뒤끝이 없다, 뭐 성격이 시원시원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그런 분들은 마음에 상처가 너무 많아서 그 상처를 이렇게 다 묻어두었어, 가슴 속에. 음, 그래서 그 상처를 이제 올라오지 못하로, 못하도록 다 눌러 놓았기 때문에 늘 기분 좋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기분 좋지 않으면 상처가 올라와서 힘들기 때문에 남자처럼 그냥 기분을 추구하는 그런 남자의 심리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여자의 어, 정상적인 심리는 어, 기분이 나쁘고 상처를 받으면 그 상처가 무의식 중에 남아서 어, 위로와 관심을 받고 이해가 되어야만 그 상처가 치료되는 게 여자의 감정입니다. 그래서 어, 여자친구나 아니면 아내분들이 어, 기분 나쁜 일이 있고 상처받은 일이 있어서 우울해 보일 때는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위로와 관심을 이제 보여줘야 돼요. 여자는 이해가 되고 위로와 관심이 받았을 때 그 스트레스나 상처가 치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자친구나 아내 표정이 안 좋을 때는 남자친구나 남편이 물어봐야 돼요. 당신 무슨 일 있었어? 왜 무슨 일인데 이렇게 물어보면 여자친구는 이제 아내분들은 위로와 관심을 받고 싶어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너무 속상해라고 표현했을 때 남자친구나 남편분은 반드시 아, 당신 그런 일이 있었어. 진짜 속상했구나라고 이렇게 위로를 해주셔야만 그 상처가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자는 음, 상처를 받으면 어, 스트레스가 들어오면 어, 위로와 관심을 받아야 되고 이해가 되어야만 그 스트레스나 상처가 치료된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남편분들이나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어, 꼭 물어봐서 무슨 일인지 물어봐서 얘기했을 때는 위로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아, 당신 그런 일이 있었어. 많이 힘들었겠다. 이렇게 위로해주시면 아내분들이나 여자친구는 그 위로와 관심에 또 상처가 치료가 되기 때문에 다시 얼굴, 밝은 얼굴로 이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자분들을 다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자는 어, 그 내용이 말의 내용이 조, 중요해요. 표정을 아무리 밝게 좋은 표정으로 얘기해도 그 말의 내용이 나쁘면 상처로 받아들입니다. 근데 남자들은 아까 어, 나쁜 얘기도 좋은 표정으로 밝은 표정으로 얘기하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반대로 여자들은 어, 밝은 표정, 좋은 표정으로 얘기를 해도 그 내용이 나쁜 내용이면 기분이 나빠져요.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를 다룰 때, 어, 꼭 말 내용이 굉장히 이제 긍정적이고 좋은 내용을 얘기해야만 여자들은 상처를 받지 않는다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남자는 밝은 표정, 좋은 표정으로 얘기해야 되고, 여자는 그 말의 내용이 좋아, 좋아야만 상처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게 남자와 여자가 조금 심리가 다르게 작용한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나 아니면 아내나 어머니가 계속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한다면 아마 그 상처가 치료되지 않아서 그 상대방에게 위로와 관심을 받고 싶어서 계속 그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자친구나 아내나 어머니가 했던 얘기를 또 하고 잊을만 하면 또 하고 한다면 아마 그 내용이 마음의 상처로 남아있기 때문에 위로와 관심을 받고 싶은 그런 본능적으로 그런 얘기를 꺼내는 거라서 반드시 어, 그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이렇게 위로와 관심을 가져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한다는 말은 아마 그분들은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지금 우울증이 있기 때문에 어, 마음이 조절이 안 되는 사실은 심리 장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여자의 상처를 치료하려면 어, 그 왜 이런 일이 있, 생겼는지 그게 상황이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자들이 마음에 상처가 많이 있을 때는요, 어, 위로와 관심을 받고 싶어서 계속 했던 얘기를 또 하고, 잊을만 하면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그럴 때는 아마 아내나 여자친구나 그 어머님이 마음의 상처가 치료가 안 돼서 지금 심리 장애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스스로 그 상처가 이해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스스로 자기에게 위로와 관심을 주면서 스스로 상처를 치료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한 다음에 아마 마음의 상처가 많고 우울증이 있다는 거를 남편들이나 남자들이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중에 내용에 보면 여자의 상처를 치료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놓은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영상들도 참고하시면서 어, 어머니나 여자친구나 또 아내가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잊을만 하면 또 하고 그럴 때는 아, 지금 우울증이 있구나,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깊은, 깊다는 걸 아시고 어, 스스로 자신의 상처를 치료하는 그런 상처 치료법이 있습니다. 여자의 상처 치료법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공부하셔서 어떻게 이제 치료하는지 어, 알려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점을 얘기해 드릴 텐데요. 어, 여자가 상처를 받아서 이렇게 이제 마음에 상처가 깊어서, 깊어서 우울증에 걸려서 이렇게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남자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남자분은 사실은 이제 스트레스 제거가 안 돼서 그 노이로제 상태에 든 거기 때문에 어, 남자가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한다면 지금 남자는 좀 심각한 노이로제성 우울증이 걸렸기 때문에 남자가 이제 심리가 많이 지금 불안정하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여자들이 상처가 있을 때 어, 상처를 이제 위로와 관심을 받고 싶어서 얘기를 계속 꺼내고 또 위로받고 싶고 그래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남자가 그럴 때도 있는데 남자가 그럴 때는 그 심리가 굉장히 지금 많이 불안정해서 상태가 많이 심각하다는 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남자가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한다면 남자가 지금 어, 스트레스 제거가 안 돼서 어, 심리가 굉장히 상태가 안 좋다는 걸 아시고, 그 남자의 상처, 남자의 그 치료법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그 여자처럼 상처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남자의 그 가치를 바꿔주어서 어, 기분을 빨리 이렇게 전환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서 남자의 그 가치에 대해서 사실은 공부를 하셔서 어, 남자가 자신 스스로 자기의 그런 마음을 치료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남자가 심리가 고장이 났을 때 치료하는 방법도 제가 다른 채널에, 다른 영상에다가 다 올려놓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영상도 참고하시면서 남자가 심리가 고장이 나서 음, 치료하는 방법을 한번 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남자의 심리, 여자의 심리를 알고 나면 어, 남편 다루기도 쉬워지고 아내 다루는 또 노하우도 알게 되고, 또 더 이제 어, 좁게 들어가면 아들 키우는 방법, 그 다음에 딸 키우는 방법이 다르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아까 말씀드린 남자, 여자의 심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제 알고 있으면 아들 다룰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딸 다룰 때는 이렇게 해야 하는 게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쉽게 응, 응용을 해보면 어, 아들이 예를 들어서 컴퓨터만 늘 보고 있으면 어, 그 아들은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의 표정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화내면서 막 이렇게 무섭게 아들 컴퓨터 그만해 막 컴퓨터를 꺼버리다든지 하면 아들은 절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일단 맛있는 걸 해서 아들 이거 먹고 해 이렇게 기분을 일단 좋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밝은 표정으로 좋은 표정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만 아이, 아, 그 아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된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딸들은 상처를 받기 때문에 항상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딸들이 기분이 안 좋으면 딸 무슨 일 있어? 어, 그러면 딸들은 위로와 관심을 받고 싶기 때문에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엄마 사실은 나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는데 좀 속상해 그러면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사실은 뭐 이렇게 돼서 네가 지금 상처를 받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이해를 시켜줘야 됩니다. 일단 여자들은 이해를 시켜준 뒤에 그 다음에 네가 그래서 네가 많이 힘들었겠구나라고 위로해주고 그래 그러면 엄마가 조금 더 어, 네가 어, 그런 부분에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엄마가 더 노력해주겠다. 아니면 뭐 그 문제에 대해서 엄마가 적극적으로 대처해주겠다. 이렇게 관심을 가져줘야만 딸들은 어, 위로와 관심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처로 남지 않아서 이제 빨리 어, 원래대로 기분이 돌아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남자와 여자의 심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래서 이 남자와 여자의 심리를 알고 남자를 다룰 줄 알아야 되고 여자를 다루, 다룰 줄 알아야만 우리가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이해할 수 있고 그렇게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심리를 정확하게 알고 아내나 어, 여자친구나 어, 어머니를 다루어야 되고 또 그 남자의 심리를 정확하게 알고 어, 남편이나 남자친구 혹은 아들의 마음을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얘기를 좀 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주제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